안녕하십니까. 신한대학교 엘온 채널을 시청하시는 여러분, 저는 이재만 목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들려드릴 성경의 이야기는 누가복음 15장 4절로 6절까지에 있는 잃은 양의 비유의 말씀입니다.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양 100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잃으면 99마리 양을 두고 그 잃은 것을 찾아내기까지 찾아다니지 아니하겠느냐. 또 찾아낸 즉 즐거워 어깨에 메고 집에 와서 그 벗과 이웃을 불러 모으고 말하되 나와 함께 즐기자. 나의 잃은 양을 찾아내었노라 하리라. 아멘. 이 예수님의 비유의 말씀인 99마리의 양과 잃은 양 한 마리의 이야기를 가지고 함께 말씀을 풀어보려고 합니다. 목자가 양을 칩니다. 100마리의 양을 칩니다. 늘 목자는 이 양들을 데리고서 들판으로 다니면서 양들의 먹을 것을 이렇게 지원해 줍니다. 어느 날 이 목자가 100마리의 양을 데리고서 들판을 다 다니면서 양들을 먹이고 난 다음에 이제 양들을 다 숫자를 세어보니까 한 마리가 없었습니다. 99마리는 있는데 한 마리의 양이 없었습니다. 그러자 이 목자는 99마리의 양을 들판에 그대로 두고 잃어버린 한 마리의 양을 찾으러 산과 들녘을 헤매입니다. 여러분, 이 예수님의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어떤 생각을 하십니까? 들판에 있는 99마리의 양, 그리고 한 마리의 잃어버린 양. 세상의 산수 계산법에 의해서 흔히 대를 위해 소를 희생하는 게 맞아. 내가 가지고 있는 99마리의 양이 잃어버린 한 마리의 양보다 더 중요해. 이렇게 실리적으로 계산할 수도 있겠죠. 그러나 예수님은 성경에서 목자라고 한다면 당연히 지금 내 안에 있는 99마리의 양도 소중하지만 우리를 잃어버리고 동료를 잃어버리고 길을 잃고 헤매이는 잃은 양 한 마리를 외면하지 아니하고 찾아간다는 것이에요. 그 잃은 양 한 마리를 찾기 위해서 온 산을 다 헤매이고 들판을 헤매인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다가 양을 찾습니다. 그러면 그 성경에 보면 그 찾은 양을 목자는 너무너무 기쁘고 즐거워서 자기 어깨에다가 메고서 그리고는 그 양을 데리고 나머지 양들과 함께 집으로 돌아옵니다. 그리고는 끝나는 것이 아니라 친구들하고 주변 이웃들을 다 불러 모으고 내가 잃어버렸던 이 양 한 마리를 찾아서 너무 기쁘다고 하면서 잔치를 벌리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잃은 양 한 마리는 거저 생긴 것이 아니라 원래 있었던 자기의 양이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잃은 양을 찾은 즐거움으로 인해서 잔치를 벌이는데 그 잔치값은 아마도 잃어버린 한 마리의 양보다도 훨씬 더 많은 비용이 지출이 되어졌을 것입니다. 이렇게 한 마리 값보다 더 큰 비용을 써가면서도 잃은 양을 한 마리 찾아내는 그 목자의 사랑, 그리고는 잃은 양을 발견하고 나서 너무너무 기쁘고 즐거워서 자기의 어깨에 메고 양을 주인 모시듯이 들고 오는 그 예수님의 이야기를 보면서 여러분, 세상은 과연 어떨까요? 그 한 마리의 양을, 잃은 양 한 마리를 그렇게 귀하게 여기겠습니까? 우리 안에 안전히 거하고 있는 99마리를 더 관심 갖는 것이 이 세상 아니겠습니까? 잃은 양 한 마리는 그냥 소모품으로 처리하고 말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우리 안에 우리와 함께 있는 보호되고 있는 99마리의 양도 중요하지만 지금 갈 바를 알지 못해서 헤매고 있을 그 길을 잃은 한 마리의 양을 불쌍히 여긴 것이죠. 긍휼히 여긴 것이죠. 그래서 산속을 헤매서라도 물속을 헤매서라도 잃은 양을 찾아내는 것이 바로 주님의 사랑이라고 하는 말씀이에요. 어떠한 어려운 형편에 처해 있다 할지라도 우리의 하나님은 우리를 그냥 내버려 두지 않는 분이십니다. 성경에 보시면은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인간을 만드셨을 때 하나님이 계획이 계시고 하나님이 함께해 주시고 하나님이 세워주셨으므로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다고 하는 말씀입니다. 바로 그러한 하나님을 모시고 살아가는 삶이 얼마나 행복한 삶인가 생각해 보게 되어지는 겁니다. 예수님의 제자들 가운데에서 특별히 베드로라고 하는 수제자가 있었습니다. 아주 열심히 예수님을 따라다녔습니다. 이렇게 3년 6개월을 예수님과 함께 동고동락하면서 여사절 동광고라는 그 문구처럼 쓰고 단 것을 예수님과 같이 한 사람이 제자 베드로였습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예수님이 죽음의 위기에 처해 있을 때 내 한 목숨 살겠다고 줄행랑을 쳤습니다. 3년 6개월을 같이 동고동락했던 주님을 배반하고 나 살겠다고 주님을 모른다고 하고 주님을 부인하고 외면했습니다. 여러분, 어떤 생각을 가질 수 있겠습니까? 사람이 믿음이 없으면 의리라도 있어야지. 베드로는 의리도 없는 사람이네. 저런 같이 죽든지 같이 살아야지 어떻게 저럴 수 있을까? 그런 생각 들지 않습니까?
요한복음 21장에 보면 예수님이 죽음을 이겨내시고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부활하신 예수님이 베드로를 찾아갑니다. 이때 베드로의 마음이 어땠겠습니까? 너무너무 창피하고 부끄러웠겠죠. 나 살겠다고 그렇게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하고 배신한 자기의 모습이 얼마나 초라했겠습니까? 그런데도 예수님은 한마디도 거기에 대해서 왜 그랬느냐고 꾸짖거나 노여하지 아니하시고 다만 이렇게 베드로에게 말씀합니다. 베드로야, 너가 나를 사랑하니? 너가 나를 사랑하니? 이렇게 사랑하냐고 세 번 물으시고 베드로가 쩔쩔매면서 네, 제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라고 대답을 했을 때 예수님께서 마지막 남기신 말씀, 네가 나를 사랑하냐? 그러면 이제부터 내 양을 먹여라. 그렇게 말씀을 해주셨어요. 나를 배신한 사람을 원망하고 응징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으로 감싸주고 다시 한번 기회를 주고 너가 나를 사랑한다면 내 양을 먹이라는 그 부탁을 들었을 때에 베드로는 변하여 새 사람이 되어졌고 죽는 순간까지 자기의 모든 것을 내놓아서 예수님이 맡겨주신 많은 영혼들을 돌보고 먹이는 일에 최선을 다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처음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너가 물고기 잡는 어부가 아니라 이제는 사람 낚는 어부가 되라고 말씀하신 대로 베드로는 많은 사람들에게 위로가 되어지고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는 그러한 훌륭한 인물이 될 수 있었습니다. 언제나 나를 믿어주는 그 사람, 언제나 사랑으로 안아주는 그 사람, 그 사람을 그대는 가지고 있으신지요? 그분이 바로 우리 주님 예수님이신 것입니다. 우리가 실수했을 때에도, 우리가 죄를 지었을 때에도, 우리가 그 실수와 죄로 인해 괴로워할 때에도 우리 주님은 잃은 양을 바라보는 긍휼히 여기는 마음으로, 측은히 여기는 마음으로 우리를 찾고 계시는 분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예수님을 찾아온 사람들을 절대 외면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을 찾아온 사람들이 배가 고파 주려할 때에는 주린 배를 채워주셨습니다. 예수님을 찾아온 사람들이 질병 병마로 고통을 받아 몸이 아플 때에는 그 사람들의 병을 치유해 주었습니다. 감람나무 위로 올라갔던 삭개오에게 먼저 손을 내밀어 주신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진 혈루증 앓는 여인을 그냥 보내지 아니하시고 그를 고쳐주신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눈먼 자의 눈을 만져주시고 손 마른 자의 손을 만져주시고 저는 자의 다리를 고쳐주시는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그러한 그 사람을 그대는 가졌는가?
요즘처럼 개인주의가 우월해지고 사람과의 관계가 멀리 떨어지고 있는 이 시대에 더욱더 나에게는 그런 사람이 있는가? 언제나 나를 이해해 줄 수 있고 언제나 나를 사랑해주고 안아줄 수 있는 그 사람. 제가 마지막으로 관포지교라는 사자숙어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이 관포지교라고 하는 사자숙어는 사마천의 사기에 나오는 말인데요. 관중의 관자와 포숙의 포자를 합쳐서 관포지교. 그래서 관중과 포숙이라는 사람의 우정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중국 제나라에 관중과 포숙이라고 하는 두 명의 인물이 있었습니다. 이 둘은 죽마고우처럼 서로를 아껴주는 관계였습니다. 그런데 제나라의 환공이 왕으로 등극하면서 이 관중과 포숙의 운명이 갈라지게 되어집니다. 포숙은 환공의 1등 공신이 되어서 그 나라의 신하가 되어졌고, 관중은 역적이 되어서 죽임을 당하는 궁지에 몰리게 되었습니다. 이때 그 임금의 촉망을 받았던 포숙이 임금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임금님, 제 나라만을 다스리려면 저 하나로 족합니다. 그러나 천하를 다스리려면 저 관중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결국 이 포숙의 신용보증으로 관중은 죽음을 벗어날 수 있게 되었고, 그리고 제 나라의 관리로 등용이 되어서 그 나라를 천하에 알리는 큰 일을 하는 큰 인물이 되었습니다. 훗날 관중이 그 친한 벗 포숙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포숙과 장사를 할 때 이익금을 내가 더 많이 차지했지만 포숙은 나를 탐욕스럽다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내가 가난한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를 위해 벌였던 일이 실패하여 오히려 포숙을 궁지에 빠뜨렸을 때에도 그는 나를 비난하지 않았습니다. 일에는 성패가 있다고 나를 위로해 주었습니다. 내가 벼슬길에 올라갔다가 물러날 때에도 그는 나를 무능하다고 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너에게 운이 따르지 않았다고 얘기해 주었습니다. 내가 싸움터에서 도망한 적이 있었습니다만 그는 나를 겁쟁이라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내가 노모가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나를 낳아준 사람은 부모이지만 나를 알아준 사람은 포숙입니다.
여러분, 정말 힘들어하는 나, 아파하는 나를 알아주는 그 사람을 가지고 계신지요? 애끓는 심정, 속타는 그 심정을 알아주는 그 사람을 갖고 있는지요? 부족하고 너무도 연약한 나를 알아주고 품어주는 그 사람, 우리에게 누구인지요? 예수님께서는 늘 자기에게 찾아오는 병자들을 막지 아니하시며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건강한 사람에게는 의원이 필요 없지만 병든 자에게는 의원이 필요하다. 자기를 찾아오는 사람을 절대 외면하지 않으셨습니다. 남들은 창녀라고 현장에서 간음한 여인이라고 돌로 쳐 죽여야 한다고 돌을 들었을 때에도 예수님은 돌팔매하는 사람들에게 먼저 자기의 죄를 보게 하시고 우리가 모두가 죄인임을 알게 해주셨고 그 여인을 살려주었습니다. 아이들이 예수님 곁에 오면은 시끄럽다고 귀찮다고 하신 분이 아니라 천국이 이 어린아이와 같은 것이라고 말씀하시면서 늘 자기에게 오는 아이들을 안아주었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 안에 편안하게 있는 99마리, 그러나 길을 잃고 집을 잃고 헤매이는 잃은 양 한 마리를 볼 때에 그 잃은 양 한 마리를 찾기 위해서 산을 넘고 물을 건너는 그 목자의 심정, 그리고 잃은 양을 찾아내서 너무 기쁘고 즐거워서 어깨에 메고 집에 와서 잔치를 벌이는 그 목자의 사랑과 기쁨, 이것이야말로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가져야 될 그 사람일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 예수 그리스도가 소망이 되어주시고 위로자가 되어주시고 내 삶의 구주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